책을 집어든 당신 막막하시죠? 책은 너무 두껍고 잠은 오고 키워드로 책을 읽어드립니다. 예민수의 키워드 리딩. 키워드 첫 번째는 주도주입니다. 주도주. 모멘텀 투자자들의 핵심이 비슷하죠? 추세, 주도주. 지금도 보면요, 시장에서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1등주를 사라, 주도주를 사라. 7, 80년 전에 제스 리버모어나 혹은 제럴드 로브가 한 얘기예요. 그 얘기를 지금까지 써먹고 있는 거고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시장의 흐름들이. 시장은 항상 올라갈 때 상승 추세에는 주도주가 있다. 주인공이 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뭐 감초 역할을 하는 조연들이 있지만 조연은 조연일 뿐이잖아요. 그죠? 결국은 이제 주인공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잖아요. 1등 주식은 떨어질 때 좀 덜 떨어지고요. 묵혀놔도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주식이잖아요. 삼성전자 같은 주식. 또 유동성이 많아요. 그 말은 내가 사고 싶을 때 사고, 유동성이라는 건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다는 거예요. 듣보잡 같은 종목을 좋다고 해서 샀는데 세상이 안 알아주니까 거래가 잘 안 돼. 팔고 싶어도 잘 안 팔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주도주 외에는 손을 대지 말고 가능하면 이제 거래소에 상장된 기업, 상장되지 않은 기업도 있어요. 그게 이제 장외 주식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건 나중에 팔고 싶을 때 잘 안 팔리거든요. 두 번째는 제럴드 로브가 투자를 하지 말고 투기를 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투자 수익률을 최소한 100% 정도 혹은 그 이상으로 잡아서 결국 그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사라. 뒤통수 맞을 일이죠. 예라이, 그런 식으로 욕심을 가지고 투자하면 되겠어? 땅 파봐 돈이 나오냐? 안정적으로 가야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럴드 로브는 그렇게 하려면 채권이나 투자하시고 안전한 투자가 아니라 투기에 가까울 정도의 적극적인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 세 번째, 집중 투자. 분산 투자가 아니라 집중 투자를 해라. 과도한 분산 투자는 당신의 지식의 부족함을 메우려고 하는 수단에 불과하다. 이 펀드 매니저들이나 이런 분들은 집중 투자를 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나중에 집중 투자했다가 수익이 안 나면 욕먹기 좋거든요. 높은 수익률을 좀 포기하더라도 여러 종목을 분산 투자하는 것이 방어하기 좋거든요. 대부분의 성공한 투자자는 집중 투자입니다. 집중 투자. 네 번째, 또 제럴드 로브의 키워드, 추세. 추세에 올라타라. 추세 좋을 때 뭘 사느냐? 주도주를 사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다만 끝까지 버텨라, 오래 기다려라, 뭐 가치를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아니라고 생각하면 재빨리 내리고, 추세가 아니라면 그 배에서 뛰어내릴 줄도 알아야 된다. 또 추세가 올 때까지 상당 부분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된다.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네. 모멘텀 투자자들은 추세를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합니다. 비슷하네요. 다음은 손절매.
마치 아까 제시 리버모어랑 해서 키워드가 몇 개는 겹치는 것 같아요. 이분도 이익을 재빨리 챙기고 손실을 느긋하게 놔두는 건 패망의 지름길이다. 이익은 끝까지 놔두고 손실은, 짧은 손실은 잘라내라. 로브는 이런 얘기도 했네요. 손절매 원칙이야말로 내가 항상 옳은 것이라고 가르치는 주식시장의 유일한 원칙이다. 실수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뭐 삶도 마찬가지지만 투자하면서 사는 종목마다 다 오를 수는 없는 거거든요. 결국 손실이 있으면, 실수를 하면 실수를 인정하고 실수를 인정하는 대가를 그만큼 이제 빨리 잘라내라는 겁니다. 소위 이제 보험료를 내고 막으라는 거죠. 그래서 대략 손절매 기준이 중요하다 그랬는데요. 제럴드 로브는 고가주의 경우는 한 10% 정도, 우량주는 10% 정도 떨어지면 손절매를 하고, 또 저가주의 경우는 조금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우량주 1등주 주식을 얘기하고 있지만 저가주는 20% 정도 손절매 원칙을 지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 짧게는 짧은 매매하는 분들은 한 5%, 7%, 10% 룰을 많이 적용하고요. 20% 정도 내면 잘라냅니다.
박사님의 손절매 기준은 어느 정도 되세요?
어려운 질문을 하셨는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뭐 가치 투자를 표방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런 매매는 잘 하진 않는데요. 근데 매매 형태로 갈 때는 손절 기준을 확실하게 있죠. 근데 이제 손절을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런 가격대로 설정하는 방법이 있고, 위에서 10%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기술적 분석의 차트를 보게 되면 대략 이제 중요한 선들이 있거든요. 중요한 선을 마음속에 그려놓고 그 선에 이제 닿이거나 훼손할 때는 이제 매도를 하고, 저는 이제 가격 폭으로 뭐 5%, 10%보다는 중요한 그 설정해 놓은 지지선을 중심으로 해서 매매를 한다.
주도주를 샀잖아요. 그럼 1등주를 샀어요. 1등주는 안 죽을 건데 뭔가 뭐 환경적인 요인이든 뭔가 있어서 20%가 떨어지면 그럼 손절해요?
그러면 네, 이 추세를 타는 사람들은 1등주, 핵심주를 사라. 핵심주라고 1등주라고 안 떨어지나요? 떨어지죠. 시장이 떨어지면 같이 떨어져요. 네. 삼성전자도 떨어지고, 그건 이제 가치 투자자들이죠.
나중에 다시 오를.
가치 투자자들은 그런 주식이 쌀 때, 가치 투자자들은 1등 주식이 추세를 따라 올라갈 때 사지 않죠. 왜냐? 1등 주식은 좋은 주식이지만 이미 가격이 그걸 반영하고 있으니까 그런 주식이 떨어졌을 때 싼 가격에 사는 거죠. 그러니까 모멘텀 투자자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던지는 주식을 가치 투자자들은 이제 받아주는 거죠.
뭔가 더 많은 것들을 알고 있으면 오히려 더 헷갈릴 것 같아요, 투자는.
그렇죠. 너무 많이 알아서 문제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사회는 정보가 없어서 문제가 아니라 정보가 너무 많아서 문제죠. 그러니까 그 많은 정보 가운데 어떤 게 진짜 정보인지 어떤 게 소위 헷갈리게 하는 건지를 구별해야 되는 거죠.
혹시 이게 정말 진짜 정보인지 아니면 그저 소음인지를 구별하는, 네,
방법이 많이 있죠. <laughs> 이 달의 이면이라고 하듯이 남들이 보지 않는 것, 네, 그 수많은 이 소음 가운데 그게 신호인지 아닌지를 미세한 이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와 눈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얘기는 나중에 신호와 소음 얘기할 때 좀 더 자세하게 할게요. 그런데 보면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시장에 투자하는 분들 가운데 가치 투자자가 많을 것 같아요. 이런 그 모멘텀 투자자가 많을 것 같아요.
모멘텀이요.
맞아요. 앞서 지난번에 물어보셨잖아요. 이렇게 투기적으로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느냐? 많다니까요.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이. 왜냐하면 가치 투자자는 인기가 없어요. 재미가 없어요. 오래 기다려야 되거든. 네. 가치가 가격보다 싼다는 건 아닌데 그거를 시장이 알아줄 때까지 1년이 될지 2년이 될지 3년이 될지 몰라요. 그거를 이제 가치 투자자들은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들이죠. 아마 시장에서 우리 시장도 이 가치 투자자와 모멘텀 투자자의 비중을 나눈다고 하면 한 8대2 정도로 모멘텀 투자자가 많지 않을까요? 그만큼 이제 가치 투자자가 책에서는 가치 투자자 하라고 하는데 가치 투자자가 어려운 거고 가치 투자자를 실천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죠. 그리고 나는 가치 투자를 하겠다고 마음 먹어. 그리고 시장에 들어갔는데도 어느 순간 보면 시장에 휩쓸리면서 모멘텀 투자자가 되는 경우가 많죠. 근데 뭐가 나쁘다 좋다고 얘기할 수 없다 그랬어요. 뭐 가치 투자가 좋은 사람들은 성향이 그냥 느긋한 분들 있잖아요. 어려운 얘기인데요. 예. 중심을 잡는 거, 컬러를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손절매와 반대말로 또 익절매라는 것도 있습니다. 익절. 익절은 뭐냐면 손절은 앞서 10,000원짜리 샀는데 10% 기준이면 9,000원 되면 잘라내야죠. 그죠? 1,000원을 손해보고, 익절은 뭐냐면 10,000원짜리가 이제 12,000원이 됐어요. 그럼 12,000원에서부터 다시 10% 손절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12,000원에 10%를 잘라내더라도 산 가격 10,000원보다는 이익이잖아요. 이익을 보고 잘라낸다는 거죠. 다시 원금까지 내가 10,000원에 샀으니까 10,000원까지는 기다려도 괜찮아. 그러다 보면 또 손실 구간으로 갈 수 있거든요. 이익이 난 상황에서 이제 떨어질 때는 이익을 좀 실현하는, 이제 그런 걸 또 이제 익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익절매. 제럴드 로브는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주식 중개인으로서뿐만 아니라 존경받는 삶의 그 자기의 올고지 투자라는 인생을 쫙 쌓아오면서 투자와 관련된 이야기 말고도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한 몇 가지 이 자신의 조언을 하고 있는데요. 여행을 많이 하라. 네, 여행을 하면서 배우는 게 많다는 거죠. 존 템플턴도 여행하는 걸 굉장히 또 즐겼다고 얘기를 했고요. 또 메모하는 습관을 가져라, 항상. 네. 그래야 인간의 기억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메모를 하라. 젊어서 투자를 시작해라. 네. 조금이라도 젊을 때 투자하면 좀 더 공격적으로 하고 또 손실이 봤을 때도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시간도 많기 때문에 젊어서 투자를 하라는 거고요. 성공의 필수 조건은 다른 사람들이 일이라고 부르는 것을 진정으로 즐길 줄 아는 것이다.